1년 전에 X회사와 처음 만났어요. 첫 직장이라서 엄청 떨리고 설렜죠. 회사 생활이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나랑 잘 맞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회사 동료들도 다 좋은 분들이었고요. 만약에 도라이가 없다면 네가 도라이인 거다 라고 하던데. 아, 나 도라이인가? 아, 잠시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월급이 동종업계에서 낮은 편은 아니지만 중소기업이라서 대기업보다는 적거든요. 스스로에게 묻게 되더라고요. 내가 계속 이 회사를 다니면 과연 목돈을 모을 수 있을까? 목돈 모을 수 있다 했잖아. 그럼 나 환승직장 이딴 데 안 나왔어. 그런 방법이 있어요? 띵동! 배달 왔습니다. 중소기업의 문 앞까지 fast, safe, clear하게 중진공의 정책을 배달해드리는 하드캐리 딜리버리입니다. 오늘의 배달 품목은 내일채움공제와 우대저축공제입니다. 중소기업은 대기업보다 근로자 퇴사율이 높아서 기업 입장에서는 인재풀을 유지하기 어렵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자산을 모으기가 어려운데요. 내일채움공제와 우대저축공제는 근로자가 재직하는 동안 근로자와 기업이 사이좋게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만기가 끝났을 때 근로자가 목돈을 받을 수 있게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내일채움공제? 그거 만기 5년 아니에요? 3년 뒤에 월세방 옮기려면 보증금이 있어야 하는데 그 생각만 하면 벌써 눈앞이 깜깜해요. 회사를 5년 다녀야 목돈이 생긴다니. Too long. You are right. 기존의 내일채움공제는 5년 만기가 너무 길어서 부담스럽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그 의견을 반영해서 최소 가입 기간을 3년으로 줄인 내일채움공제가 지난 2025년 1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는 내일채움공제는 최소 3년부터 최대 10년까지 연 단위로 가입할 수 있고요. 근로자와 중소기업이 1대2 이상의 비율로 매달 34만 원 이상을 납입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만기가 되면 근로자는 본인이 납입한 금액의 3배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최소 10만 원을 내면 3년 만기에 1,224만 원을 받을 수 있죠.
근로자와 중소기업이 1대2 비율로? 저는 좋지만 사장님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기업 부담금을 낮춘 우대저축공제가 출시되었습니다. 중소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우대저축공제는 매월 10만 원 이상 50만 원 이하의 금액을 근로자가 납입하면 회사는 그 금액의 20%를 납입하면 됩니다. 가입기간은 5년이고요. 만기가 되면 근로자는 본인이 납입한 금액의 1.34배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달 최대 50만 원을 내면 5년 만기에 4,029만 원을 받을 수 있죠. 와, 내일채움공제는 3배, 우대저축공제는 1.34배. 저는 어떤 상품에 가입해야 하죠? 내일채움공제는 기업이 근로자 납입금의 2배를 내는 만큼 기업이 선정한 3년 이상 장기 재직이 가능한 핵심 인재가 대상입니다. But 우대저축공제는 기업이 근로자 납입금의 20%만 내면 되니까 기업의 부담이 덜하겠죠? 핵심 인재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닌 예비 핵심 인재가 주요 대상이고요. 단기간 근로자, 외국인, 육아휴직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 최소 납입금 34만 원을 회사랑 1대2로 나누면 회사에서 내야 하는 돈이 얼마냐? 20만 원은 넘어야겠네. 이거 가입하고 싶어하는 근로자들 많을 텐데 매달 적립금 내려면 회사 입장에서는 빠듯하지 않을까요? Don't worry! 내일채움공제에 가입한 기업은 다양한 중진공 지원산업의 선정과 평가에 있어서 우대 혜택이 제공됩니다. 우대저축공제에 가입한 기업과 근로자는 가입한 은행에서 제공하는 수수료나 대출금리 우대, 컨설팅 등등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채움공제와 우대저축공제 모두 기업에게 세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근로자 역시 만기 수령 금액에서 기업 납입금에 대해 근로소득세를 감면받을 수 있고요. 근로자도 절세하고 회사도 절세하니까 윈윈이죠? 저 결심했어요. X회사를 최종 선택할게요. 그런데 우리 사장님은 이 제도를 모르시는 것 같던데요? 근로자들도 그런 게 있어? 하고요. 저 혼자 가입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니잖아요. Good question. 그래서 중진공에서는 찾아가는 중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와 우대저축공제는 어떤 사업인지 기업 현장에서 직접 중진공 직원의 설명을 듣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찾아가는 중진공을 불러주세요. 물론 가벼운 문의사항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가입도 so easy. www.sbcplan.or.kr에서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해서 공제계약 청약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업은 안정적으로 인력풀을 관리할 수 있고 근로자는 안정적으로 내일을 설계할 수 있게 해주는, 말 그대로 내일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제도네요. 유명한 기업인 워렌 버핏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Someone is sitting in the shade today because someone planted a tree a long time ago. 열심히 일하시는 중소벤처기업 대표님들, 사장님들, 근로자분들의 하루하루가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미래로 보답받을 수 있도록 중진공이 든든한 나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김성원의 하드캐리 딜리버리는 중진공의 또 다른 친절한 정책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